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앵그리버드 투 일도전 킹피그 패닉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어제도 했어야 됐는데, 아무튼 조합은 그냥 데려가고 싶어서 이렇게 데려갔는데, 이거 플락 이름 뭘로 할지 <laughs> 여러분들이 혹시 이름 좀 정해주실 수 있으세요? 도저히 아직까지 감이 안 잡혀가지고 개소리 그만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거 이, 삼, 사 난이도 같은데, 이, 삼, 사 난이도 같은 경우는 이 두 번 이겼을 때 승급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도 그것도 재밌을 것 같은데, 로비한테 건의 좀 해볼까요? 라는 말을 하기, 하려고 하기가 또 무섭게, 아이고 미친, 하필이면 왜 저기로 다 나가리 돼서 앉았냐. 저기는 저 잠수부 새끼 때문에 아주 쉽지가 않을 것 같은데, 그죠? 물밑 작업을 좀 해야 되나 싶기도 합니다. 아무래도 원래 저... 근데 저 새끼를 어떻게 조져먹지? 되나 이게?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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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음. 어, 됐어. 됐으면은 나머지 새끼들도 그냥 잡아 족쳐버리면 되고요. 어우, 역시 여기서는 저기 밑에 있는 새끼가 제일 귀찮더라. 특히 보스전에서 나오면은 거의 뭐 악몽 그 잡채라고 할 수가 있겠죠. 뭐야 이거. 뭐 기다리자니 시간 없으니까는 조져 먹도록 하자고요. 끝. 이번엔 말투 좀 아끼도록 할게요. 아니 그냥 생각나는 게 없어서 그래요. 지금까지 참 수다쟁이 면모 좀 많이 보이긴 했습니다만은 사실 나는 원래 수다쟁이가 아니야. 존나 과묵한 새끼예요. 침묵자 빌렘도 울고 갈 정도로 원래는 과묵한 새끼인데 텐션 올라가면 급 말수가 많아진다 뿐이지, 게다가 대체로 나 텐션도 낮은 인간이에요. 참고로 말씀드리건대. 얼마나 낮으면은 너무 재미없어가지고 사람들 아직 보러 오지도 않잖아. 지금 안 그래도 좀 인생에 슬쩍 위기가 올 것 같은 시기이기도 한데 말이지. 아, 무슨 위기냐고요? 그거는 일단 부트캠프에서 그거보다는 이 말부터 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무래도 이거 방송하고 싶을 때는 아, 좀 이런 무슨 공포 라디오 같은 거라든가 아무튼 텐션 뚝뚝 떨어지는 거 그냥 얼마 전에 생각나서 찾아보게 되긴 했는데 방송 켜기 직전에 할 때마다 텐션도 그렇고 의욕도 그렇고 다 뚝뚝 떨어져가지고 이거 도저히 안 되겠어요. 방송 직전만큼은 좀 끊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제 과감히 볼장 다 보고 끊었습니다. 그러느라고 좀 뭐야 이젠 브금도 안 나오네 미친. 차라리 이렇게 브금 안 나올 걸로다가 해놨, 해놓을 거면은 말이죠. 로비오씨, 저 모빌에 달려있는 돼지 새끼라도 좀 족쳐주시든가 아니면 이, 삼, 사의 경우에는 두 번, 두 번 이기면 승급으로다가 좀 해주시던가. 안 그래도 범위도 존나 넓던데 말이지. 아마 적어도 퀘비크 시티 내지는 그 너머까지 좀 넓어진 것 같기도 한데 어쨌든. 그래, 뭔 시덥잖은 소리냐고요? 알겠습니다. 보스 들어갈게요. 음. 그래, 설산이고 설산이고 설사 나올 것 같은 설산이, 아, 아닙니다. 미안합니다. 개소리예요. 이런 개소리라도 안 하면은 방송이 재미가 너무 없어질 것 같아서 말이죠. 아까도 말했다시피 나 안 그래도 대체로 텐션 뚝뚝 떨어지는 남잔데 말이야. 이거 도대체 음양사전직을 하려 그러는지 음기로 가득 차가지고 말이죠. 특히나 최근에 공포라, 공포 관련한 거를 좀 많이 봐가지고 그런 거 같기도 없잖아 있긴 하지만요. 아, 그러고 보니까는 그 공포 저시기 쪽에 보니까, 아, 보니까 무속, 용하다는 무속인 힘을 빌려가지고 해결한 좀 영적인 사례가 좀 많다고들 하던데, 그래서 그냥 드는 약간의 좀 호기심 같은 거긴 합니다만은, 나도 나중에 그 명리학 같은 거는 좀 뱉고서라도 암튼 사주 같은 거나 좀 보러 갈까요? 이 근처에 혹시 좀 용하다거나 신내림 제대로 받았다거나 하는 무당 무속인이라던가 좀 없나? 뭐, 뭐 아, 그냥 혹시나 몰라가 모른다라기보다는 좀 궁금해서요. 예, 궁금해서. 예, 사주 좀 어떤지 궁금하기도 해가지고. 근데 왜 좀 주저있냐면은 뭐 내가 그렇지는 않, 내가 지금 그렇지는 않지만 나라의 지도자 같은 경우는 점쟁이를 가까이 하면은 그 나라가 망조란 얘기가 있거든. 대표적으로 뭐 옛날 촉한도 그렇고, 촉한 말기에 유선이 또 아주 점쟁이를 가까이 했다라는 얘기도 있더라고. 심지어 점쟁이 가까이 한 거가 원술이 또 옛날에 원술이 똑같이 꼴같짠 짓거리 했다지 아마. 어디서 보니까는 그렇더라고요. 아무튼 아니 잠깐만, 이 새끼라고? 엿되네. 이 새끼 피그풋산 삼 번인데? 족밥 새끼, 병신 새끼? 오냐, 너 잘 만났다 이 새끼야. 예, 다시 해야겠습니다 이거는. 자, 이젠 빠끄단 아끼기 작, 아, 아니지, 테렌스 아끼기 작전 재돌입하도록 합시다. 혹시 모를 그 편집의 여지를 위해서 지금까지 말은 계속 아껴왔습니다. 아, 맞다, 참 저기 인부새끼 있었지. 그러면 그냥 시작부터 얘 한번 쏴보자. 통 크게. 어차피 돌아올 거 아니에요. 그리고 얘 갖다가 처리를 어... 귀찮네. 한 마리 더 써야 되냐 이거! 어! 아, 됐다. 됐다. 그래, 레오가 아무래도 여파가 있다 보니까. 근데 테렌스 너무 일찍 나온 거 아니냐? 어쨌든 됐고, 관건은 테렌스 지키기예요. 테렌스 최대한 아껴. 어, 마틸다나 실버 같은 친구들도 좀 아껴두면 좋고요. 가급적이면 뭐 화력하고 좀 동떨어져 있는 스텔라나 버블스 같은 애들로다가 처리를 하는 겁니다. 얘네가 구조물 파, 구조물 처리 능력 자체는 나쁘지 않은, 나쁘지 않은데, 아니 좋은데, 근데 화력형, 화력으로다가 상대해야 되는 피통 까야 되는 보스한테는 좀 많이 약한 모습을 보이거든요. 피통 까는 데라면은 저는 차라리 얘네들 대신에는 할을 쓰라고 하겠습니다. 할이 아무래도 좀 더 다부지거든요. 도치앗?
뭐 하필 얘도 그렇게 썩 좀 저시기 하진 않지만 뭐 그래도 이 정도면 나름 이 덱에서는 골든 트리오죠. 보스 공략에 최적화된 트리오입니다. 그리고 다시 나오너라 피그풋 산 삼 번.
족밥이숑 병신이죠? 너이 새끼 또 왔으숑.
그래, 죽지도 않고 또 왔다. 그래, 고래고래 밥이다 이 새끼야. 고래고래 밥 맛 좀 봐라. 빠샤! 이젠 테렌스도 잘 모셔왔으니까 테렌스가 아주 죽방 펀치로 다 캐리해줄 겁니다. 그래요, 이 새끼 벌써 붕대 찾았잖아. 이거는 내가 저번에도 메인 스테이지 공략할 때도 그랬지만 테렌스 있고 없고의 차이가 좀 많이 큰 놈입니다. 한대, 아이고 젠장. 아, 삼 퍼 남았는데. 삼 퍼 남았는데 안 돌아가니? 한 대 남았어 친구. 한 대 더 때려야 된다. 더 때려야 돼 친구. 한 대 남았어. 그렇지. 아우. 아, 테렌스 차이. 봤죠 여러분? 이 녀석은 뭐 다른 놈들 중에서도 간혹 있겠지만은 이놈은 특히 테렌스 있고 없고의 차이가 좀 많이 큽니다. 테렌스 만세! 물론 오늘은 테렌스의 날은 아니지만은 후, 됐습니다. 해먹었네요. 자, 이젠 다음은 패닉이다. 안 그래도 배고파서 쓰러질 것 같은데 말이죠. 돼지보쌈 수육을 좀 일 인분을 시켜 먹어야겠습니다. 물론 그 원재료는 음?
돼지보쌈 수육이라니 누구 얘기하는 것이요?
그야 너겠지. 누굴 말하는 거겠냐? 그대로 수장시켜줄 테니 각오해라.
왜? 미친 새끼?
아, 근데 저 참고로 몇 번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일일 도전 킹피그, 일일 도전 같은 경우는 모르겠지만 킹피그 패닉도 사실은 보시면은 난이도가 좀 다양하게 있어가지고, 아, 이 새끼 다 돼지 같은데? 일단 이 새끼는 다 돼지 같고요. 그것보담도 잠깐만 저거 처리해야 되겠지? 철, 아이고 젠장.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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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근데 하필 있는 데가 저기 돌덩이 한복판이어가지고 들고 가도 상대가 될라나 모르겠네. 이거 틀림없이 다돼지의 코수염 돼지 같거든요? 보스가? 다돼지 이 번 내지는 오 번 같거든? 쏴봅시다. 꺼져 이 새끼야. 네, 확실하게 다돼지 이 번 또는 오 번이에요. 안 걸리겠지 이거? 아, 됐다. 웬만한 엑기스는 다 때렸어요. 엑기스는 다 때렸고, 밀쳐냅시다. 스텔라는 이거 들고 가면은 에몬 엉뚱한 데까지 날아갈 수가 있어가지고 좀 리스크가 있거든요. 됐다. 아마 다돼지 이 번일라나? 일단 봅시다. 다돼지 이 번. 아, 그러네. 다돼지 이 번이네요. 처음 예상이 좀 맞아떨어진 것 같습니다만은.
아이, 멍청한 새끼! 야, 이놈아, 나를 몇 번이나 상대했는데 감히 이 번이랑 오 번을 헷갈려? 에이그, 이런 못 써먹을 놈.
뭐라는 거야, 이 미친 꼰대 새끼가. 저런 꼰대 새끼는 말입니다. 코수염을 죄다 뽑아버리는 겁니다. 아, 쉬울 것 같냐고요? 이걸 보시고도 과연 그 소리를 할 수 있을까요? 생각보다 좀 난이도가 있습니다. 이 새끼 공략할 때는. 아, 잠깐만. 이거 지금 빠끄단 같은 게 좀 있어야지 출구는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거든? 그냥 들고 갈까요, 먼저는? 아, 나왔다. 빠끄단 나왔다. 빠끄단 나왔다. 빠끄단 나왔으면 바로 그냥 출구 정리 들어가는 거죠. 빵상 더 쳐주고 출구 완전 정리해주고 보스는 알아서 나갈 수 있으려나 근데? 어떻게 잘은 해보자고요. 아이고. 아, 괜찮아요. 몸통으로다가 밀고 들어가면 어쩌면? 그렇게 또 운동에너지 법칙을 이기지 못하고 또 나와버린 코수염 돼지. 이렇게 된 거 그냥 이판사판입니다. 빵댕이를 걷어차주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적당한 강도로요. 하는 소리 미쳐낼 새도 없이 빠지기 전까지 말입니다. 음. 뭐 다행히 빨리 끝났네요. 어쩌다 보니까 말이죠. 음. 운 좋게 얻어걸린 주제에 하여튼 무용담이 참으로 역겨우셔? 다음은 네 차례일지도 모르는데?
휘! 미친 새끼?
할 말은 그거밖에 없느냐. 이런 돼지보쌈 수육 같으니라고. 음, 그래. 다음은 이놈이란 말이지. 아니지. 첫방 형태가 요렇다라는 말이지. 됐다. 이러고 앞쪽만 좀 급하게 처리했어요. 뒤쪽은 처리되겠지, 척키야? 아, 됐다. 저거 돌덩이 꽉 안 빠개지면은 쌉되는 거였어요. 영락없이 말이지.
잠깐만, 근데 이 새끼 설마 아니겠지? 설마 룩셈버드 삼 번. 그래, 룩셈버드 삼 번이면 테렌스 아껴가야 수월한데. 일단 혹시 모르니까 테렌스 쓰지 말아봅시다. 다른 좀 잔챙이, 뭐 잔챙이 치고는 좀 설, 성능 전륜한 애들만 모아오긴 했는데 어쨌든 걔네들로다가만 일단 처리를 좀 해보자고요. 아니면 정말 운이 좋아서 미로키라거나 뭐 그런 경우가 있을 수도 있겠고요. 미로키면 thank you very much 해야지. 대충 드는 예상으로는 아마 밀호키 사 번이지 않을까 싶은 그런 예상은 살짝 듭니다. 뭐 아닐 수도 있고요. 뭐 보스방 봐야지 알겠지만 말이죠. 아 뭐야, 진짜야? 아 진짜 밀호키 사 번이네?
그럼 누군 줄 알았느냐, 이 멍청한 새끼.
그럼 누군 줄 알았겠냐고? 뭐 몰라도 되긴 하지만. 참고로 이 새끼는 출구부터 좀 뚫어놔야 됩니다. 출구부터 좀 뚫어놔야 돼요. 하필 빠끄단 없어가지고 좀 무리했는데 이렇게 출구 먼저 뚫어놔야 됩니다. 그리고 테렌스 없어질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보스 정조준 하고 발사! 파이어! 아이 뭐야 이거? 이게 왜 이러니? 어 그래, 잘했다. 하지만 잘 건드려주면 보스는 이렇게 그냥 뭐 나가리 되십니다.
돼지 살려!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근데 저 위에 있는 돌덩이, 음... 나중엔 저걸 한번 써먹은 공략도 한번 연구해볼까요?
무슨 독장수 우고 깨지는 소리하고 자빠졌으죠? 이 미친 새끼?
뭐라는 거야 이 돼지보쌈 수육 새끼가. 아니 족발 새끼라고 불러줄까?
뭔 족발 같지 않은 소리? 아무튼 다음에야말로 너는 진짜로 끝났으쇼.
어 그래, 그 말은 다음에 네가 직접 나와서 개 털려주실 거라고 여기면은 되려나?
미친 새끼?
음... 방구성 보니까 어떤 놈인지 알 것 같네요. 고텐버드 마지막 보스 같습니다. 얘는 마지막에 새가 몇 마리 남아있는지에 따라서 공략을 좀 달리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많이 있으면 그냥 정석 퇴출식으로 해도 돼요. 루프 끊기면 어렵지 않아요, 이 새끼는. 음. 고텐버드 마지막 보스는 루프 끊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다만 없으면은 시간을 좀 많이 잡아먹을 각오를 좀 해야 될 겁니다. 아직 근데 뭐 시간은 충분하니까요. 지금 시각 열 시 팔 분입니다. 갱신 땡 되려면 아직 한 세 시간인가 그 정도는 남, 좋게 남았어요. 하필 또 테렌스를 써먹어야 된다는 점이 좀 많이 아쉽긴 하지만. 아, 왜냐면 저 새끼가 좀 공략이 안 되거든. 저기 저 멀리 있는 새끼 말이에요. 멀리 있는 새끼. 됐다! 샤프슈터, 저격수, 잉 기모찌. 잠깐만, 이것도 마틸다로다가 저 뒤쪽을 처리해볼까? 스텔라로다가 앞쪽을 처리해줍시다. 아, 원래는 난 몸통 앞쪽도 마틸다로 처리하려 그랬... 잠깐만, 이러면은 틸다 몸통은 그냥 잉여가 되겠는데? 아닌가? 뭐 일단 쏴봅시다. 꺼져 새끼들아. 빛나는 작전 잉 기모찌. 하지만 이 형태는 어렵습니다. 이 형태가 좀 많이 어려워요. 잘해야 됩니다 이거. 좋습니다. 이러면 아 그래 잠깐만 이거 음 마지막이 고텐버드 마지막 보스일 확률이 높은데 그냥 빠끄단을 쓸까요? 쓰자. 그냥 터쳐. 아무나 처리하면 됐지. 맞지 근데 이거. 아 그럼 그렇지. 이 새끼는 첫 방부터 그냥 divine한 고텐버드 마지막 보스 되시겠습니다. 과연 킹피그가 직접 행차하셨네요. 족밥 새끼, 병신 새끼? 응, 부메랑 뒤치기로 한 번에 처리해줄게. 이러면 간혹 알아서 처치되기도 하고. 야 뭐야 이거 한 방 처치되겠는데? 오십 퍼센트 확률 먹히겠는데요? 잘가 이 새끼야. 돼지 살리지! 그래, 내가 이 새끼는 딱 봐도 고텐버드 마지막 보스로 할 있으면 딱 될 것 같더라 했거든. 근데 사실 저것도 한 오십 퍼센트 확률로다가 먹히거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응, 수고했어 우리 친구. 오직 사거리 가능한 우리 할과 저 같은 할 장인의 콜라보만이 빚어낼 수 있는 결과라고나 할까요? 뭐 많이 빚어낼 확률이 좀 높단 얘기지. 이딴 법이 어딨어 저 개치사 저기 족발 새끼야? 족발도 없는 주제에 뭔 개소리 까고 앉았는지 모르겠냐. 아니 돼지 소리라고 해야 되나? 헐! 미친 새끼?
네, 그럼 이로써 막판의 급 말문트인 이번 일도킹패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 중간 과정은 좀 생략을 해야 되거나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일도킹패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일도킹패도 기대해주세요. 닥바!